레클리스 호국영웅 레클리스 특별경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새벽바람, 6번 대장대부, 바깥쪽에 있는 7번 태양별까지 초반 선두 다툼을 벌이면서 5번 새벽바람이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5번 새벽바람이 선두, 바깥쪽으로는 7번 태양별이 2위로, 그 뒤쪽 안쪽으로 6번 대장대부가 따라붙으면서 5번, 7번, 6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뒤쪽에서 1번 황룡신화와 바깥쪽 3번 으뜸공신, 4번 고질라까지 4, 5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는 박성광 기수의 5번 새벽바람이 잡고 있고, 바깥쪽에 있는 김원공 기수의 7번 태양별이 2위로 따라붙으면서 5번과 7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2위와 마필들은 선두만 거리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6번 대장대부가 3위까지, 그 뒤쪽 바깥쪽으로 3번 으뜸공신과 4번 고질라가 따라붙고 있고, 후밑 쪽에서 8번 군자삼락과 2번 묵무진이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5번 새벽바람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7번 태왕별이 여전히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 6번과 3번도 변함없이 3, 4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초반 중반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박성광 기수의 5번 새벽바람, 2마신 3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 있는 6번 대장대부와 3번 으뜸공신이 점점 거리 좁히고 있고, 4번 고질라도 따라붙습니다. 이제 7번 태양별이 따라붙으면서 반마신까지 안쪽인 5번 새벽바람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2마신 정도 뒤쪽에서는 6번 대장대부, 3번 으뜸공신, 4번 고질라가 따라붙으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치고나오는 4번 고질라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5번 새벽바람, 7번 태양별, 4번 고질라까지 세 마리가 선두 접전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3번 으뜸공신, 6번 대장대부가 거리를 좁히고, 안쪽으로 빠르게 1번 황용신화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새벽바람 잡고 있습니다. 7번 태왕별이 2위까지, 그러나 바깥쪽 4번 고질라의 역주도 돋보이고, 안쪽에서는 6번 대장대부와 1번 황용신화 따라붙으면서 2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선두는 5번 새벽바람 단독 선두입니다. 외곽 쪽 8번 군자삼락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8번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5번, 5번, 8번, 7번 앞서면서 5번 새벽바람이 호국영웅 레클리스 특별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5번 새벽바람 초반부터 선두 이끌었습니다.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으면서 호국영웅 레클리스 특별경주로 시행된 5경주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8번 군자삼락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습니다. 2위까지 따라붙었고 7번 태양별이 3위.